자, 오늘은 앞선 인트로에서 보신 댓글과 같이 감도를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솔직히 말해서 저 댓글을 보고 그냥 내 감도가 조금 빠른가, 나중에 혼자서 감으로 감도 찾아봐야겠다라는 마인드로 그냥 원래는 넘어가려고 했는데, 마침 또 유튜브에서 제가 감도를 찾는 법을 검색하니까 신기한 영상이 하나 나왔습니다. 영상을 직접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무슨 구글에서 프로그램 같은 걸로 자기만의 감도 같은 거를 찾아주는 방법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 영상을 봤는데, 이게 은근 하신 분들마다 만족도가 좀 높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한번 이걸로 제 인생 최고의 감도를 찾아보겠습니다. 이 시간부로 감도 탓은 불가능이다. <laughs> 에이, 제가 언제 실력 안 좋으면 감도 탓 한 적 있나요? 일단 감도를 맞추기 전에 빠데로 어떤 느낌인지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감도가 다이소 마우스 기준 DPI 1200에 감도는 10%. 무난하죠? 딱히 고감도라고 하기도 그렇고 저감도라고 하기도 좀 그렇죠. 야, 근데 나 감도 테스트 해야 되는데 탱커가 나와버렸네. GG요. 가 어느 정도 느낌 알면은 오케이, 그럼 캐서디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겐지는 나중에 시간 내가지고 따로 해봐야겠다. 그럼 제가 감도가 좀 빠른 것 같다고 댓글 받은 영상이 대부분 캐서디 하는 영상인 걸로 알거든요. 캐서디 하면서 감도가 빠른 티가 난다는 게 어떤 장면일까 대부분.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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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어우, 야. 이게 막상 보여주려고 하니까 좀 긴장돼서 그런 겁니다. 예. 평생 이 정도 아니. 나이스. 이건 좀 빠졌죠? 오케이. 아하. 아쉽다.
일단 가볍게 캐서디를 한 판 정도 해봤는데요. 근데 뭔가 어느 정도 의식하고 해보니까 뭔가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요. 에임이 빠르다는 게. 캐서디로 한 방 한 방 쏠 때마다 쓸데없는 움직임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에임이 빨라가지고 이게 주체가 안 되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손떨림이 심한 건지 솔직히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근데 막상 이렇게 에임이 빠른 것 같다를 앞에서 이렇게 말했는데 감도를 찾으면 제가 찾은 인생 감도가 이거보다 더 빠른 거면 솔직히 좀 <laughs> 어색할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 가볍게 몇 판 해봤으니까 제가 인트로 때 말한 그 프로그램으로 한번 감도를 찾아봅시다. 이걸로 유튜버분들이 감도를 진짜 많이 찾으셨더라고요. 일단 솔직히 말해서 저도 이거 아직 사용 방법을 갑자기 찾아가지고 어떻게 하는 건지 정확히 모르거든요. 늘보님 보고 이거 참고한 거긴 하거든요. 그 키보드 옆에 마우스를 대고 제가 장패드를 쓰는 반대쪽 끝부분까지 이렇게 싹 돌리고 한 바퀴가 다 돌려지냐 라는 거를 보는 건데, 한번 일단 감으로 해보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처음 손캠 아닌가 이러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기준으로 지금 보시면은 한 여기까지 마우스 끝 기준이라고 하고 한 0.7바퀴 정도 더 돌았죠. 이러면은 감도를 좀 더 낮춰야 된다는 겁니다. 한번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10 정도 되는데 내가 한 거의 두 바퀴를 돈 거니까 6까지 떨어뜨려 볼까요? 어우 야씨, 적응 안 되는데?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 대충 맞습니다. 장패드 딱 끝까지 하면은 이 정도긴 하거든요. 일단 그러면은 스타팅 감도가 그럼 6이라고 하고 6으로 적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할 것이 시작. 여기에 들어가셔서 제가 많이 하는 영웅이 캐서디를 픽해주시면 제가 아까 전에 맞춘 감도가 있잖아요. 여기서 여기 로우 하이가 나오는데 로우부터 일단 3으로 한 다음에 그 감도로 여기에 있는 캐릭터를 1분에서 3분 정도 끌어치기를 하거나 에임 트래킹을 하면서 간을 한번 봐보는 겁니다. 확실히 감도를 10에서 7을 낮춰가지고 3으로 하는 거니까 마우스가 돌멩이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끌어치기도 한번 해보고 트래킹도 한번 해보고 이거를 1분에서 3분 사이로 반복해줍니다. 확실히 근데 저감도로 하니까 이게 에임 미세 움직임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좀 잘 잡히긴 한다.
물론 그만큼 단점도 하나가 있다면 저감도는 끌어치기가 오히려 어렵다. 에임을 크게 크게 움직이는 게 반대로 안 됩니다. 미세 움직임이 잘 되는 것처럼. 오케이. 그 다음에 반대로 더 높은 감도 6에서 3 정도 더 높은 감도인 9를 쓰고 아까 전이랑 반복합니다. 1분에서 3분 정도 연습. 확실히 저감도 쓰고 이걸 하니까 체감이 확 되네요, 이게. 일단 이렇게 1분에서 3분 정도 한 다음에 만약에 제가 높은 감도가 좀 더 마음에 들었다면 이렇게 더 높은을 선택해 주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로우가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또 세 번째가 뜹니다. 말할 것도 없죠. 높은 감도가 좀 더 좋았다. 더 높은 고감도가 더 편하다, 개인적으로. 낮은 거. 오! 끝났습니다. 완벽한 감도 7.91이 나왔네요. 제가 원래 쓰는 감도 10%에서 2.09가 줄은 거네요. 결론적으로 따지면은 제가 감도가 좀 더 빨랐던 게 맞았네요. 물론 이게 엄청 정확한 거는 아닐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한 거로 따지면은 진짜 딱 이 감도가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한번 써볼까요? 7.91.